안녕하세요, 라이프트럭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어, 차량 매입을 하면서 영상을 간단히 남겨드렸는데, 어, 제가 상품화 작업이 끝나서 이 차량 다시 자세하게 한번 더 알려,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차고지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그전 영상에서는 이제 매입을 할 때 도로 옆에 있어 가지고 차량을 자세히 안내를 못 드렸는데, 어, 다시 한번 안내 드릴게요. 이 차량은 더쎈 펜타 차량입니다. 더쎈 같은 경우는 삼 톤, 사 톤, 오 톤이 나오는데 이 차량은 오 톤 승인이 된 펜타 차량이고요. 이십일 년 등록돼서 주행거리 만 팔천 킬로미터를 운행하였습니다. 이전 차주분께서는 장비 운반용으로 사용을 했는데 운행을 많이 안 하시다 보니까 조금 저렴한 차량을 저희 라이프트럭에서 구매하시고 이 차량을 이제 판매하면서 대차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차량 한번 둘러보면서 안내 도와드릴게요. 이전에 이 앞쪽에 이제 좀 기스가 있어서 있었는데, 어, 범퍼는 도색을 했고 나머지는 다 재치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적재함 길이는 육 미터 이십오로 되어 있으며 이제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적재함 보강이 매우 촘촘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여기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적재함 하나 깨졌는데 전혀 상관이 없는 게 저 철판하고 나무 합금으로 해서 매우 촘촘하게 보강을 했고, 하부 프레임도 보시면 전혀 매우 깨끗합니다. 흠잡을 곳이 하나 없고요. 이제 경량 적재함이다 보니까 이제 날개는 조금 사용하면서 약간씩 변형은 있는데 이 차량 크게 많이 변형이, 변형이 오지 않은 상태입니다. 음, 장비 운반용으로도 괜찮고 일반 화물 운송 하시는 분들한테도 매우 좋은 게, 대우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 차보다 좀 금액대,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, 어, 이십일 년식이지만 현대보다는 매우 저렴한 금액으로 이제 구입을 할 수 있고요. 뭐 더쎈 차량 요즘 막 차가 잘 나와서 많은 인기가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외관 보시는 것 같이 깔끔합니다. 따로 도색할 필요도 없어서 안 했고, 지금 프레임 뒤쪽도 보시면은 보강 매우 잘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화물, 일반 화물 운송 하시는 분들도 이제 연식 좋은 걸로 이제 뭐 차량 교체 하시기도 좋고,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이제 사업 시작하시기 좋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 톤으로 돼 있어서 뭐 에어 브레이크로 다 되어 있고, 사고나 이런 거 전혀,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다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 뒤에 베드랑 다 되어 있습니다. 베드는 요번에 이제 와가지고 비닐을 뜯은 상태고요. 이전 차주분께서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했습니다.
자, 시동 걸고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한참 서 있었어도 에어 전혀 빠지는 거 없고요. 지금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, 운행기록계 뭐 다 되어 있는데 이 차의 단점 하나 있습니다. 오토가 아닌 수동입니다. 어, 요즘 오토를 많이 선호하시는데 이 차량은 조금 수동이라 조금 이게 단점이지만 이거 뺀 나머지는 뭐 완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경고등 뜨는 거 없고 뭐 엔진 소리야 뭐 만 팔천 킬로미터 탔으니까 당연히 볼 것도 없고요. 차량 컨디션은 사실 뭐 볼 게 없습니다. 차 주행도 짧고 연식도 짧고 해가지고 사고도 없는 차량이라 어, 차량 안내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해드리면 더쎈 펜타 오 톤 승인난 차량입니다. 적재함 길이는 육 미터 이십오 되어 있고, 어, 하부 보강이 이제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매우 촘촘하게 되어 있고 바닥 철판 또 깔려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갖고 와가지고 이제 이 전 차주분께서 중량 구변을 했는데 잘못돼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중량 구변을 해서 검사까지 다시 맡아놓은 차량이니까요. 뭐 차량 가져가셔가지고 검사나 뭐 전혀 문제는 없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십일 년 등록돼서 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한 육 미터 이십오 오 톤 더쎈 펜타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라이프트럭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